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 뭐 방송하기에 앞서서 이번 주에 제주도 경매에 갔다 왔습니다. 이번 주 경매는 1년 중에 가장 비싼 말이 나오는 selected sale이었어요. 이번 경매 결과로 뭐 거의 1년의 어떤 마필 가격이나 이런 게 결정되는 그런 경매였죠. 이번 주 경매에서는 그 석세스 스토리 그 동생 필수를주의 파워팩 자마가 1억 5천만 원 이상의 고가의 최고가로 낙찰됐고요. 뭐 나머지 마필 중에 뭐 눈에 띄는 말은 그 후리바람 동생 YYY하고 교배로서 태어난 말인데 목장에서부터 굉장히 좋았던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한 1억 원 넘는 고가에 팔렸고요. 아무튼 옛날에는 지금보다 마필 가격이 더 비쌌었습니다. 그렇지만 외산마하고 국산마하고 지금 통합이 되면서 1, 2군이 지금 그 외산마하고 같이 뛰다 보니까 경쟁력이 좀 떨어지면서 마필 가격이 상당히 싸진 게 이 정도입니다. 또 이번 경매의 낙찰률도 지금 30%대 정도로 많이 떨어졌고요. 그만큼 경주마 생산이 많이 좀 힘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계속돼서 지금 그 생산 농가에서 마필 개량을 위해서 계속 힘쓰고 있는 이만큼 앞으로도 그냥 경주마가 계속 점점 더 좋아질 걸로 판단하고 한국 경주마 발전에 뭐 기원하면서 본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20일 금요일 총 11개의 경주가 준비된 부산 경마고요. 저 김호의 추천 경주는 5경주, 7경주, 11경주입니다. 오늘도 제 컨셉답게 다소 고배당 위주의 경주를 추천 경주로 잡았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지난주 부산 경마 적중 내역은 부산 금요일에 1경주에서 서강질주의 창공 4.0배 두방마권 적중하였고요. 2경주에서 디바인드 윈드의 영광이 보스 4.4배 단방마권, 또 4경주에 번쾌장군의 슈퍼스프림 5.2배 주력 단방 적중하였고요. 또 9경주에 아델스타의 퍼펙트 신화 쌍승식으로 45.7배, 또 복승식으로 16.7배 주력으로 적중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사실 뭐 많이 준비를 많이 한 만큼 더 좋은 결과 이어지리라고 생각하고요. 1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1경주 1300m 국산 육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국산마 육군의 중하위권 마필길의 접전이고요. 좀 기본마 위주 편성이기 때문에 다소 어느 정도 혼전도가 있습니다. 일단 1번 다이나믹 런, 또 2번 부산볼트, 이런 두 마리 마필이 인기를 끌겠지만 뭐 부산볼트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정말 레이스 약했었습니다. 거기서 입상했고요. 또 1번 다이나믹 런도 그때 선행 가면서 굉장히 전개가 잘 됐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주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선행 갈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나믹 런이 그나마 입상 가능성 높고요. 나머지 마필 다 비슷비슷해요. 뭐 6번 백년시대나 8번 하늘의 기상, 하늘의 기상 같은 경우 직전 경주 10주 만에, 지금 10주 만에 나오지만 직전 경주에서도 마필이 약한 레이스에서도 조금 라스트 나오는 게 좀 끈기가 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기상까지 뭐 믿고 가기는 좀 무리고요. 이번 경주 저는 뭐 복병마 한 마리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복병마는 바로 11번 마야 카이저 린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졸전을 펼쳤지만 이 마필이 그렇게 체형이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4.5kg 감량 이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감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레이스도 약하기 때문에 선행 간다라면 깜짝 마카이저린의 입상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뭐 나머지 마필 중에 머니 블랙홀 같은 경우 그 브리즈업 세일 한 9월 경매에 브리즈업 세일에서 최고가로 팔렸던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니 블랙홀도 굉장히 그 활용 타임이 잘 나왔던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인기도에 다소 떨어져 있지만 뭐 이번 경주 아니더라도 그 다음 경주부터는 빠르게 좀 그 성장 가능한 그런 마필로 판단되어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부산 2경주 1000m 국산 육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 돌아온 새강자, 또 6번 코리안 엔젤, 이 두 마리 마필이 굉장히 압도적인 인기 1위, 1위, 2위를 형성하게 된데요. 코리안 엔젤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선의권 전개하면서 라스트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이번 경주도 마필 상태 좋기 때문에 코리안 엔젤 이 마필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 1번 돌아온 새강자도 직전 경주 2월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전개를 펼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스트 끈끈하게 버텼기 때문에 돌아온 새강자까지 충분히 입상 가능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번 경주 충만은 다른 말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4번 별 그리다인데요. 이 마필 사실 마필 생김새는 굉장히 못생겼습니다. 왜소하고 좀 잘생긴 구석이 없는데 복장에서 순발력만큼은 굉장히 최고 빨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검사할 때도 편하게 선행 갔었고요. 이번 경주 연습할 때, 발주 연습할 때 게이트 이탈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4번 별 그리다가 선행을 한다면 무조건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4번 별 그리다에 1번 돌아온 새강자, 또 6번 코리안 엔젤, 이 두 방망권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3경주 1200m 국산 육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신마레이스 때 혼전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3번 기적의 명성, 또 6번 영천더비, 10번 서미트 투데이 이런 마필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기적의 명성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제가 노리고 갔던 말입니다. 후미권 전개하면서 라스트 날라온 모습이 일품이었고요. 그때는 다소 조교할 때 제가 물고 가는 게 좀 약했는데 이번 조교할 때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게이트 번호까지 좋으니까 중위권 이상만 전개해도 라스트 추입 충분히 가능한 말입니다. 그래서 3번 기적의 명성 이번 경주 좀 인정을 하고 가고요. 6번 영천너비도 지금 주행검사 때 모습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선행을 못 갔을 시에는 또 장담할 수 없는 그런 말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영천너비보다는 저는 10번 서미트 투데이의 입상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서미트 투데이 같은 경우는 이 마필을 마방에서는 굉장히 평가가 높은 말이에요. 직전 경주에서도 이 마필의 입상은 무조건 된다고 보고 있던 말이었었는데 생각보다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직전 경주보다 상태 좋고요. 마방에서 워낙 기대가 높은 말인 만큼 10번 서미트 투데이의 입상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복병마는 11번 엘드래곤이 모마 시크릿 위스퍼 이 마필 굉장히 잘 뛰었던 말이죠. 한국에서 이 마필 낳고 이유 끝나고 바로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 유리한 시크릿 위스퍼의 유리한 그 자마가 엘드래곤입니다. 아직까지는 힘이 덜 차고 있지만 이 마필 주행검사 때보단 지금 모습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복병마는 11번 엘드래곤 이 마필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4경주 1600m 국산 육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2번 아델 히어로, 11번 핑크블루 이 두 마리 마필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2번 아델 히어로도 직전 경주 외곽으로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3착으로 선전했습니다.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좋아요. 그리고 인게이트이기 때문에 직전 경주보다 레이스는 좀 더 편하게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델 히어로 입상 충분히 가능한 말이고요. 11번 핑크블루도 지금 1600m 거리 경험은 없지만 혈통적으로 거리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에서도 2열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전개를 펼쳤어요. 그러면서도 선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1600m 선행까지 가능하고 또 선행 못 가더라도 선의권 전개하면서 편하게만 말을 믿고 간다라면 핑크블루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아델 히어로, 11번 핑크블루 이 동반 입상이 상당히 유력한 경주입니다. 그래서 복병마는 가속 트리플은 직전 경주 선행 가서 라스트 굉장히 좀 무뎌진 모습이었고요. 그때는 레이스 정말 약했습니다. 그래서 가속 트리플보다는 복병마로는 저는 3번 비카 오브 더 선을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이 내측 기대는 단점 때문에 기수하고 굉장히 말하고 싸우고 갑니다. 그렇지만 편하게 조금이라도 편하게만 데려간다면 라스트 추입하는 말은 이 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카 오브 더 선, 기수 문주원 기수가 이 마필을 얼만큼 믿고 타느냐가 문제인데, 조금이라도 믿고 탄다라면 후미에서 추입해도 충분히 이 정도 레이스에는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아델 히어로, 11번 핑크브루, 또 3번 비카 오브 더 선, 이 세 마리의 싸움으로 압축되는 그런 레이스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5경주 1000m 국산 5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사실 혼전도가 굉장히 높아요. 7번 유로공주, 2번 썬더돔, 4번 블랙파인 이런 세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유로공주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승군전에서 외곽 돌면서 다소 레이스를 망쳤고요. 그렇지만 직전 경주 레이스 그렇게 세지 않은 레이스에서 입상에 실패했습니다. 이번 경주도 출전 두수도 많고 또 선행가기 힘든 레이스인 만큼 유로공주도 약간의 고전이 예상됩니다. 2번 썬더돔은 직전 경주 2착 승군했지만 그때도 외곽에 굉장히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인게이트이기 때문에 직전보다는 낫겠지만 그래도 박재희 기수 믿고 가기에는 상당히 좀 위험성이 있어요. 4번 블랙파인 같은 경우는 이 마필 혈통적으로는 좀 단거리에 어울리지만 이 마필 뛰는 액션이나 어떤 동작 보면 장거리가 훨씬 더 유리한 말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m로 내려온 거리는 이 마필한테는 저는 다소 좀 안 맞는다고 보고 있어요. 이번 경주 무조건 배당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을 중심으로 사는 게 좀 맞다고 보고 있고요. 이 마필이 발주 늦어서 굉장히 고전을 계속 했습니다. 요번에 발주 연습하면서 발주 굉장히 빨라진 모습이고요. 이번 경주는 앞선 좀 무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중간만 전개한다 하더라도 추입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 중심엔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있습니다. 이번 경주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6경주 1000m 혼합 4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선행마가 굉장히 많아요. 빠른 말이 선행 못 가면 안 되는 말이 많습니다. 일단 1번 로얄 켈리, 4번 해운대 여걸, 또 6번 하늘의 뜻까지 앞선 전개 가능한 말들인데요. 로얄 켈리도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 저조한 경주 성적이 나왔지만 이번 경주 1번 게이트에서 선행만 간다라면 로얄 켈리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깥에 해운대 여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게 가기는 좀 힘들 전망입니다. 그래서 전 로얄 켈리나 해운대 여걸보다는 하늘의 뜻 같은 뜻이 선행도 가능하고 또 선입권 전개에도 충분히 가능한 말입니다. 비록 승부는 전이지만 마필 상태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하늘의 뜻이 그래도 이나마 이번 경주 좀 안정적인 충막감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뭐 3번 영광의 신화 같은 경우 직전에 우승할 때는 정말 어부지리성이었습니다. 앞선 전개하던 말이 다 무너지면서 이 마필 들어왔지 자력으로 입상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나머지 마필 중에 저는 복병마 한 마리 얘기한다라면 편하게 중위권만 데려가도 라스트 추입할 수 있는 9번 엘리사가 그나마 이번 경주 조금 나아 보이는 말이고요. 엘리사가 지금 조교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번 하늘의 뜻이 그나마 최고 좀 나아 보이고 복병마는 엘리사고 나머지 1번 로얄 켈리나 뭐 3번 영광이시나 또 4번 해운대 여걸 이마필의 어떤 위험성 얘기했고요. 2번 슬블리 같은 경우는 모래 맞으면 전형적으로 안 뛰는 말입니다. 빠른 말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모래 맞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슬블리도 다소 위험한 인기마입니다. 불안한 인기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6번 하늘의 뜻, 또 9번 엘리사 이 두 마리 마필로 엮는 것도 이번 경주 배팅하는 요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 7경주 1300m 국산 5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암말끼리의 대결이고요. 암말끼리 경주인 만큼 또 레이스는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이번 경주 저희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2번 해피레이디, 3번 사랑미소 이 두 마리 마필을 중심으로 배당판이 형성되겠는데요. 나머지 마필 중에 8번 키노 캡틴, 또 뭐 1번 여왕의 정원 이런 마필들 뭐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이번 해피레이디 같은 경우 좀 꾸준하게 뛰고는 있지만 직전 경주 정말 좀 어렵게 들어왔어요. 이번 경주 들어서 체중이 좀 늘어야지 이 마필한테 유리하지 체중이 약간 빠졌다라면 이 마필도 상당히 불안한 인기마입니다. 3번 사랑미소도 직전 경주 정말 어렵게 입상에 성공했고요. 이번 경주 들어서 상태는 좋지만 완벽하게 믿고 가지 못합니다. 나머지 마필 마찬가지예요. 8번 키노 캡틴 같은 경우 스타트 약간 늦으면서 무리한 전개를 펼쳤지만 그때도 레이스가 그렇게 세진 않았습니다. 이번 경주 승분 전형이기 때문에 이 마필도 완벽하게 믿고 가지는 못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복병마 한 마리 축으로 놓고 갑니다. 이 마필이 직전 경주 외곽도로에서 무리한 전개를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편하게 말 믿고 데려간다라면 이 정도 레이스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 제가 노리거든 말 들어온다라면 어느 정도 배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8경주 1600m 국산 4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8번 퀸스킨, 9번 로얄 하트 이 두 마리 마필이 압도적으로 인기 1, 2위가 되겠는데요. 로얄 하트 지금 3연승에 지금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 마필 혈통적으로 거리가 길기 때문에 경주 거리가 늘어날수록 훨씬 나은 말이고요. 직전 경주보다 부담 중량이 지금 4.5kg 부담 중량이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을 충마로 넣고 가기에는 좀 약간 위험 부담이 있죠. 그리고 8번 퀸스킨 같은 경우 직전 경주 1600에서 입상에 성공했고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이 마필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레이스가 전체적으로 좀 혼전도가 높아요. 될 만한 말이 많아요. 뭐 10번 담양태양도 선행 간다라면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말이고 11번 게임 체인저도 마찬가지고 혼전도가 높기 때문에 뭐 한 마리 믿고 배팅하는 그런 경주는 아닙니다. 분산 배팅을 해야 돼요, 이번 경주. 그래서 이번 경주 분산 배팅 한다라면 어느 정도 배당을 노리고 저는 1번 월화독작을 놓고 충마를 놓고 분산 배팅하는 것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겠고요. 월화독작 같은 경우 늘어난 거리 상당히 유리합니다. 지금 계속 1000m 뛰다가 1300 뛰고 1400 뛰고 거리가 늘어날수록 성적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상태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1번 월화독작 이마필 뭐 선위권, 뭐 중위권만 가도 취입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다른 인기마보다는 저는 1번 월화독작이 그래도 안정적인 충마감으로 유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9경주 1200m 혼합 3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9번 하이섹시가 직전 경주 16주 정도 만에 나오고 다소 무거웠습니다만은 외곽 무리한 전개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라스트 여유있게 들어왔습니다. 이번 경주 5주 만에 나왔으면서 마필 상태 훨씬 더 좋아졌고요. 비록 부담 중량이 4kg 부담 중량 증가가 있지만 그래도 이 마필 워낙 체형이 좋고 큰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으로 와 닿지 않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9번 하이섹시 이번 경주 충마로 놓고 후착마를 찾는 게임인데 뭐 6번 당대 알파, 5번 쾌한 탄생, 뭐 당대 알파 같은 경우도 선행 가야 되는 말이고요. 쾌한 탄생도 뭐 선행 가야지 뛰는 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타트에서 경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행마보다는 그 뒷선에 따라갈 수 있는 말로 후착마를 가져가는 게 좋은데 뭐 1번 에이스 코리아도 앞에 가서 직전에 섰기 때문에 에이스 코리아도 좀 입상 가능성 낮게 보고 있고요. 저는 4번 필립앤 지라프가 계속 꾸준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필 직전 경주에서도 인코나에서 모래 맞으면서 다소 후미까지 쳐졌다가 라스트 날라온 모습이 좋았고요. 점점 더 힘이 차고 있습니다. 혈통적으로도 말리부분 자마예요.
그 북미에서 지금 8만 달러 종부를 받고 있고요. 굉장히 유명한 희소말입니다. 이 마필도 앞으로 거리 늘어날수록 더 유리하고요. 또 이 마필 같은 경우 힘이 좀 늦게 차는 타입인데 지금 4세마입니다. 지금 완벽하게 힘이 찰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하이섹시의 후착으로 데려갈 말은 4번 필리벤 지라프가 그나마 좀 더 우위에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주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부산 10경주 1400m 국산 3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1번 최강포스 1 이마필 굉장히 최고로 인기를 끌겠고요. 12번 우주스타가 그 뒤를 잇겠습니다. 우주스타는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도 라스트 좀 아쉬웠던 모습 보여줬고요. 최강포스 1은 지금 3연승인데 4연승에 도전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최강포스 1도 각질이 좋아서 레이스 전개하기는 편하지만 이번 경주 1400m 첫 도전이고 부담 중량까지 늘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최강포스 1을 믿고 가기에 좀 부담스럽고요. 12번 우주스타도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 라스트 무뎌진 모습이기 때문에 인기마들 완벽하게 믿고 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터진다고, 배당이 터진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4번 BK보스 같은 경우 직전 경주 무리한 선행으로 레이스 망쳤지만 이마필까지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열려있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는 복병마를 놓고 배당을 가는 게 상당히 좀 배팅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고요. 저는 1번 반지의 여전사나 6번 슈퍼블레이드 이 두 마필의 마필이 좀 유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지의 여전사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좀 공백을 가져 나와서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이 마필 스타트 빠른 말이에요. 1번 게이트 딸고 깜짝 선행 간다라면 반지의 여전사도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 6번 슈퍼블레이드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오경환 기수 스타트 어느 정도 나와서 잡고 최후미까지 빠졌습니다. 거의 말 타는 게 좀 이상하게 탔어요. 이 마필이 이번에 1400m 늘어난 경주 상당히 거리 상당히 좋고요. 중위권만 전개한다 하더라도 슈퍼블레이드 입상 충분히 가능한 말입니다. 직전 경주보다 상태 더 좋아진 슈퍼블레이드가 이번 경주 복병마고요. 반지의 여전사도 고배당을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복병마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에 대한 맹신보다는 복병마를 데리고 고배당 노리고 가는 것도 이번 경주 배팅하는 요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 11경주 1800m 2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뚜렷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도 없고요. 또 빼고 갈 수 있는 말도 없어요. 레이스 전체적으로 백지 한 장 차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분산 배팅 노려야 되는 레이스고요. 저는 이번 경주 저희 추천 경주인데 저는 고배당 노리고 제가 관리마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번 경주 상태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그 말을 축으로 배당을 노리고 가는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6번 삼정 어게인을 중심으로 배당판이 형성되겠는데요. 삼정 어게인은 지금 꾸준하게 지금 성적 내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막판 한 발 쓰는 게 폭발력이 없어요. 그래서 뭐 다른 마필들이 앞선 전개한다면 약간 추입 타임이 늦을 가능성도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도 뭐 완벽하게 믿고 갈 수는 없는 말이고요. 뭐 8번 킹더 그레이드 직전 경주 삼정 어게인한테 거의 조금 차이로 졌습니다. 이 마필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완벽하게 믿고 가지는 못해요. 나머지 마필 중에서도 뭐 12번 블랙 사파이어가 직전 경주 대상 경주에서 스타트가 조금 늦으면서 착지 불량했죠. 그러면서 늦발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라스트 어느 정도 뭐 1등하고 그래도 착 차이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12번 블랙 사파이어가 그래도 그나마 저는 이번 경주 조금 그동안 우위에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직전 두 번 레이스에 걸쳐서 완벽하게 좀 페이스 타는 게 좀 이상했습니다. 조금만 더 밀면 좀 더 나은 성적 그래서 나올 수 있었는데 라스트까지 좀 타는 게 약간 이상했어요. 제 눈에 그냥 딱 걸렸죠. 이번 경주 조교 상태 완벽하니만큼 마방에서 승부 의지는 필수고요. 이번 경주 들어서 상태 좋아진 말 한 마리 놓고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늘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